네, 정말 그야말로 우리 송해 선생님께서 국민 가수라고 늘 소개하셨던 우리 국민 가수 현철 형님께서 이제 본인 노래 내 마음 별과 같이 가사처럼 하늘의 별이 되셨습니다. 살아생전에 저에게 항상 가요 무대나 전국 노래자랑 때 만나면 좋은 말씀해 주시고 또 외국 공연 갈 때라든가 행사장에서도 아주 본인께서 곡도 직접 써주시겠다고 할 정도로, 그리고 또 본인 집에까지 이렇게 초대해가지고 아주 굉장히 환대를 해주시고 특별하게 애정을 주셨는데 정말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요. 그 형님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우리 국민의 적인 사랑을 받았던 형님, 국민들도 많이 안타까워하는데요. 형님 좋은 데로 가셔가지고 정말 국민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계실 겁니다. 형님 사랑합니다.
생전 선생님께 뭐 들었던 말씀 중에 좀 기억에 남는 말씀이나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예, 그렇죠. 그 형님은 굉장히 검소하셔가지고 저에게 불필요하게 이렇게 사치 같은 건 하지 말라고 그러셨고요. 그다음에 노래를 부를 때는 항상 공연하기 전에 본인 그 컨디션을 점검을 하고 나가시라고 그래서 집에서도 항상 목소리 튜닝을 하고 나가시고 그러셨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자기 관리 잘하라고 그러시고, 그다음에 너무 인기만 쫓아서 하지 말라고, 억지로 되는 게 없다고 그러면서 노래를 고를 때 너무 어려운 노래 고르지 말고 국민들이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노래, 이런 노래를 선곡하라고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좀 선생님께서 어떤 가수로 좀 기억에 남기를 바라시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정말 그야말로 대중 가수로서 형님처럼 폭넓은 사랑을 받으셨던 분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서민적이셔가지고 저 부산 북구 전국 노래자랑에 갔을 텐데 공연이 끝나고 부산역으로 이동하실 때 트럭을 타고 가셨어요. 차가 갑자기 준비가 안 돼가지고 형님 그 차가 좀 너무 이거 누추한데 어째, 아이 괜찮다 괜찮다 해가지고 정말로 <laughs> 그런 적도 있고요. 그다음에 강원도 공연 갔을 때는 아주 테이블 2개 있는 조그만 그 식당에서 그 주인 아줌마하고 같이 사진도 찍어주시고 8,000원짜리 된장국 같이 먹으면서 그렇게 소탈하셨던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본인이 화려하고 정상에 섰던 가수이셨지만 생활은 항상 검소하시고 서민적이고 본인의 무명 시절에 그걸 항상 잊지 않고 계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 형님이 늘 가슴에 와 닿고 그래서 국민들로부터 깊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